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십이월 안디옥 소식을 전해드릴 고기준.
김진우 렘넌트입니다.
어느덧 일 년이 지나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는데요. 이천이십 년은 그 어느 때보다 많은 것이 갱신된 한 해였습니다. 특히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어려움이 있었지만 온라인 모임으로 언제 어디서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비대면 예배 시스템이 갖춰진 한 해였습니다.
정말 시공간을 초월할 예배 시스템이네요. 권사님, 보고 계시죠?
오늘도 십이월 안디옥 소식을 함께 첫 번째 소식입니다.
보실까요?
제일 회 세계 알티에스 대회가 지난 삼 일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병행해 열렸습니다. 이삼칠 알티에스 조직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대회에서 류광수 목사는 두 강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류 목사는 오직 말씀으로만 이삼칠 나라가 치유된다며 전 세계가 말씀으로 소통되도록 비대면 조직을 만들고 대면 훈련은 이삼칠 훈련으로 집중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삼칠 나라를 살릴 수 있는 비대면 조직을 해라. 앞으로 이삼칠 나라 단번에 움직이려면요, 비대면 조직이에요. 키는 대면 훈련입니다. 비대면 시대 오면서 많은 거 무너집니다. 그걸 막는 대면 훈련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삼칠 센터 준비한 겁니다. 비대면 조직으로 전 세계와 소통하면서 말씀을 보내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대면 훈련 통해서 이제는 치유와 서밋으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제사 차 세계 중직자 대회가 전도자의 식주인이란 주제로 지난 십일 일부터 이틀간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전 세계에서 칠천여 명이 교회와 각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참여해 말씀에 집중했습니다.
전국 세계 중직자들이 이십사 해야 될 것 세 가지 있습니다. 미래교회입니다. 이런 미자립교회도 포함되어 있지만 여러분이 앞으로 누릴 미래교회, 복음화의 흐름 속에 있는 미래교회입니다. 그러면 반드시 말씀이 성취될 겁니다. 중요한 것을 본 미래경제입니다. 개인은 다 죽어가고 있어요. 그들을 살려내는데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그러면 작은 일처럼 보이지만은요, 굉장한 미래경제가 열려요. 확실한 미래 세상을 확증해야 됩니다. 어, 여기에 대한 확실한 씨브이디아이피가 있어요. 씨브이디아이피를 한 단어로 말하자면 하나님 나라의 일이에요.
특히 이번 대회로 커피 한 잔으로 미래 교회를 살리는 후원 캠페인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제삼 회 동남아 전도집회가 전세계 이십 개국 이천여 곳에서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류광수 목사는 동남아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복음의 눈으로 보는 파수꾼으로 서라는 미션을 전하며 이제는 동남아에서 전 세계로 선교사를 파송하는 이십오의 비밀을 누리라고 강조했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이십 년 성탄절 감사 예배를 온라인으로 함께 드렸습니다. 담임 목사의 메시지 선포 및 영상 시청으로 진행되었던 이번 성탄절 감사 예배는 각 가정에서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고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수원안디옥교회 전교사회의가 최준영 담임 목사 주관으로 온라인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최 목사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어려운 부분들이 있었지만 비대면으로 렘넌트들과 예배를 지속할 수 있음에 감사했고, 올해에는 교사가 먼저 예배에 성공하여 영적 서밋이 되어 렘넌트가 예배에 성공하고 헌금을 제대로 알며 학업과 기능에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을 발견하도록 맡겨진 한 명의 렘넌트를 끝까지 붙잡고 도우라고 말했습니다.
여섯 번째 소식입니다. 원단 기도회가 지난 삼십일 일부터 이틀간 온라인으로 진행됐습니다. 유광수 목사는 세강의 말씀을 전하며 시공간을 초월하는 보좌의 축복으로 영적 통신망의 파수꾼으로 서고 빼앗긴 것을 회복하는 영적 의사로 빈 곳을 치유하고 세계를 움직이는 그리스도의 대사로 현장에 서라는 미션을 전했습니다. 본 교회에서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의 제목으로 수원안디옥교회 이천이십일 년 원단 말씀이 선포됐습니다. 최준영 담임 목사는 한 해 동안 말씀 따라 인도하신 하나님 사랑에 감사하며 이천이십일 년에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말씀 가지고 교회와 중직자들이 하나 되어 렘넌트를 치유하고 서밋으로 세우는 미션을 감당하라고 전했습니다.
일곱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중고등부의 파수꾼으로 세워진 임원들을 소개합니다.
학생회장에는 고기준 렘넌트,
부회장에는 김진우 렘넌트, 총무 및 회계에는 권희연 렘넌트가 선출됐습니다.
권희연 보고 있나?
중고등부의 빈 현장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울 수 있도록 기도하는 회장이 되겠습니다.
중고등부 모두가 말씀이 각인 뿌리 체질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부회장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준영 담임 목사님의 이천이십일 년 새해 인사가 있겠습니다.
예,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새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모든 성도들 그리스도 안에서 새해에도 하나님의 평강이 또 은혜와 축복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지난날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말씀 따라왔지만 새해에도 우리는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되길 바랍니다. 에, 금년에 우리가 원단 메시지를 받았는데 이삼칠 또 치유, 서밋, 빈 곳에 현장 살리는 말씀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그 말씀이 실현되는 데는 중요한 원동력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큰 사랑, 그 은혜 아니고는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씀이 성취되는 한 해가 됐으면 합니다. 금년에 또 이렇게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가 어려움도 있지만 그렇다 해서 우리가 그것 때문에 우리가 모이는 일에 게으리할 수는 없습니다.
우린 이때 더 모임을 더 가지고 진짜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이 성취돼 갈 수 있는 그런 축복을 누리길 원합니다. 비대면 시대에 먼저 어, 저는 우리 교회가 한 해 동안 해야 될 중요한 일은 교회 안에 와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어찌든지 말씀 안에서 말씀으로 각인 뿌리 체질되고 그래서 전도 제자가 되는 그런 축복받기를 원합니다. 작년에는 우리가 코로나십구 때문에 임직식을 하지 못했지만 올해는 어찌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 속에 임직식도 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우리 렘넌트들을 정말 한 해 동안 더 기도하면서 세울 수 있는 그런 시간 되기를 바래요. 그래서 우리 태아부터 우리 대학부까지 우리 렘넌트들을 우리 청년들과 우리 온 성도들, 중직자들이 함께하면서 렘넌트를 잘 케어하고 인턴십 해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금년 한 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좀 기도하면서 음, 바라는 것은 우리 미자립교회 정말 우리가 도와야 되는데 우리 교회에서 파송된 우리 두 분의 목사님이 계십니다. 오 목사님과 김인기 목사님이 계신데 어, 이분들을 위해서 진짜 올해 기도해서 저들이 자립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 위해서 온 성도에 좀 기도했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을 놓고 한 해 좀 기도하면서 인도받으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목사님이 올 한 해 동안 마음에 담고 말씀을 따라서 이런 것들을 실현하려고 하는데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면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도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 그리고 여러분의 산업, 여러분의 자녀들까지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음.
수원안디옥교회 성도님들, 하나님의 사랑 가득하세요.
새해에도 하나님의 사랑 가득하세요.
다음 달에 만나요.
다음 달에 만나요.